안녕하세요. 십일월호 매거진에서 만나 뵙게 된 켄지코 네일의 교육센터장 김영주입니다. 오늘의 아트는 뱀피의 느낌을 입체감 있게 표현한 파이톤 스킨 네일이고요. 그럼 이제 아트 한번 시작해 볼까요? 켄지코 울트라 베이스 젤을 먼저 도포합니다. 엘이디에서는 삼십 초, 유브이에서는 일 분간 curing 해주세요. 오엠 일 번 컬러를 full coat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엘이디에서 삼십 초, 유브이에서 일 분간 curing 해주세요. 오엠 일 번 컬러로 two coat까지 마무리 해주세요. 엘이디에서 삼십 초, 유브이에서 일 분간 curing 해주세요. 피알 일 번, 에프더블유 이공일, 에프더블유 이공이, 에프더블유 이공육, 엔에스 구 번 다섯 개 컬러를 팔레트에 덜어줍니다. 페인팅용 브러쉬를 이용해 팔레트에 덜어놓은 에프더블유 이공일 번 컬러를 손톱 표면 위에 색칠하듯이 터치해서 색감을 표현해줍니다. Curing하지 않은 상태에서 엔에스 구 번 컬러를 같은 방법으로 터치하듯이 색감을 표현해주세요. 마지막으로 하이라이트 연출을 해줄 피알 일 번 화이트 컬러를 같은 방법으로 터치해줍니다. 앞의 과정을 curing하지 않은 상태에서 메인 컬러가 될 에프더블유 이공이 번 인디핑크 컬러를 손톱 테두리 라인 위에 가볍게 올려주세요. 컬러를 도포한 후 컬러가 뭉친 부분을 안쪽으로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 시켜줍니다. 자연스러운 뱀피 색깔의 표현을 위해서 컬러들을 curing하기 전에 다이아 top gel을 이용해서 전체 표면을 쓸어내리도록 하겠습니다.
Top 젤 도포 후 curing하지 않은 상태에서 팔레트에 덜어놓은 에프더블유 이공육 번 다크 초코 컬러를 이용해서 뱀피 표피가 갈라진 느낌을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. 색감으로 입체감을 연출하기 위해 초코 브라운 컬러가 지나간 자리를 화이트 컬러로 다시 한번 라인을 그려주세요. 엘이디 램프에서는 삼십 초, 유브이에서는 일 분간 curing 해주세요. 뱀피 표피의 입체감을 연출하기 위해 에프더블유 이공육 번 컬러를 이용해서 더블 로딩 기법으로 음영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. 팔레트에 덜어놓은 에프더블유 이공육 컬러를 이용을 해서 갈라진 표피의 모서리 뾰족한 부분들을 둥글게 연출해주세요. 엘이디 램프에서는 삼십 초, 유브이에서는 일 분간 curing 해주세요. 완성된 아트에 다이아 top gel을 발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엘이디에서 삼십 초, 유브이에서 일 분간 curing 해주세요. 이렇게 해서 오늘의 아트 파이톤 스킨 네일이 완성되었습니다.